안녕하십니까. 대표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남양읍 장전리에 위치한 도시지역 내 세 필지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세 개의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면적은 약 오백칠십삼 평입니다. 첫 번째 필지 전은 백칠십삼 평, 두 번째 필지 전은 백오십이 평, 세 번째 필지 임야는 이백사십팔 평입니다. 일괄 매매하는 매매 금액은 총 사억 원이며 필지별 매매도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도시계획도로에 직접 접하고 있어 도로폭이 약 팔 미터에서 십 미터로 차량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이곳은 남양 신도시와 송산 신도시의 중간 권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봉 아이씨, 송산 아이씨, 남양 아이씨가 모두 인접해 있으며 신안산선과 서해선 복선 전철 개통 예정으로 교통망이 크게 개선됩니다. 또한 안산 도심까지 약 십오 분 거리, 서해안 산업단지와 근접해 매력적인 입지입니다. 조용한 산자락 아래 위치해 있으면서도 도시 접근성이 뛰어나 쾌적한 전원형 입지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대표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문의 주시면 현장 사진과 구체적인 개발 방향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